연말이 다가오며 지역 곳곳에서는 김치 담그기가 한창입니다. 송파구에서는 북한 이탈 주민과 이웃 주민들이 김장 나눔 행사를 마련했는데요. 소외된 이웃을 위해 한마음 한뜻을 모은 남북 봉사자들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왔습니다. 태윤형 기자입니다.
소금에 절인 배추를 다듬고 차곡차곡 쌓아 김장할 채비를 마칩니다. 붉게 물든 양념장으로 배춧잎 사이사이 골고루 버무려줍니다. 정성스럽게 김장을 하는 이들은 북한 이탈주민과 송파구 주민들. 북한 이탈주민의 안정적인 정착과 자립을 돕기 위해 남북 봉사자들이 한데 모였습니다. 비록 출신은 다르지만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위한 마음만은 한결같습니다.
대한민국 오니까 우리는 같은 민족이구나, 같이 봉사하면서 우리는 한마음 한뜻이 같은 역사적으로 고구려 때부터 한민족이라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이렇게 손수 직접 우리 농산물로 해가지고 우리 또 같은 민족이잖아요. 드리면 맛있게 먹고 하니까 좋죠. 기분 좋아요. 어쨌든.
이날 남북 봉사자들 팔십여 명이 함께 담근 김치는 모두 오백 포기. 거여동의 불우한 이웃과 송파구에 거주하는 북한 이탈주민 가정에 아낌없이 전달됐습니다.
이 봉사활동은요, 어, 북한 이탈 주민들과 우리 지역 주민들이 다 함께 모여서 소통과 화합의 장을 마련했다는 데 의미가 있겠습니다.
한마음 한뜻을 모은 남북 봉사자들의 김치 담그기 행사는 소외계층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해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형입니다.